롯데 선수 별명을 알아보자. 2탄 야수편 1. 황성빈. 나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존나 강하다. 황성빈의 헬멧에 쓰인 좌우명답게 핫한 선수 황성빈의 첫 번째 별명은 황보르기니. 황성빈의 주루 능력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닉네임이다. 딸배 2023년 튀는 헤어스타일과 상대 선수를 자극시켜 멘탈을 흐트려 놓는 플레이를 하다 보니 극찬을 받고 상대팀에서 붙인 별명. 황성빈의 어두운 피부와 진한 쌍꺼풀이 동남아인을 연상시킨다는 데서 나온 후황스 엉빈도 있고, 하루에 3홈런을 치며 마성의 황성빈, 마왕이란 최상급 별명도 얻게 됨. 그 외에 몽키배츠, 바이크 트라웃, 오토바이 쇼헤이, 요기요 베라 등이 있다. 2. 윤동희, 삼동이. 2022년 롯데에 지명되며 박동희, 한동희에 이은 세 번째 동희가 되었다. 찐동이, 한동희가 부진하면서 한동희를 짭동이, 윤동희를 찐동이라 부르기도 함. 김희진, 여자 배구 선수 김희진을 닮아 고등학교 때부터 별명이었다고 한다. 3. 유강남, 이름이 유강남이다 보니 대충 지어진 별명 중 하나는 강남스타일. 잠실 김수현, LG 때부터 당시 성적이 좋았을 때였는지 김수현을 닮았다고 하여 지어짐. 현재는 사직 김수현으로 성적이 좋을 때는 불리기도 함. 문세윤, 안 좋을 때 바로 나오는 별명 기타로 유방남 등이 있다. 4. 김민석, 롯데 제니. 얼굴에 블랙핑크의 제니가 있다고 하여 붙여진 별명. 올스타전에서 베스트 퍼포먼스상을 수상하기도 함. 준수한 외모로 언론에선 사직 아이돌로 이름 붙여짐. 제2의 이정후, 이정후와 같은 휘문고 출신인데다 지명 전부터 붙었던 별명. 5. 손성빈, 닮은 꼴이 많은데 탁구선수 신유빈이 있다. 실제 사직에서 만나기도 함. 쿵야 시리즈 중 주먹밥 쿵야를 닮아 쿵야, 카카오 캐릭터의 라이언을 닮아 라이언이란 별명이 있음. 6. 나승엽, 이승엽과 이름이 같아 이승엽의 굴욕 별명인 오프니에서 따와 나프니, 마른 체형으로 붙여진 많은 별명들이 있다. 래리 서튼 감독은 치즈스틱이라 불렀고, 지시완 선수는 빼빼로, 자벌레, 대벌레 등을 지어주었고, 팬들 사이에선 피들스틱, 아이번 등으로 불리는 중. 7. 고승민, 카카오의 프로도를 닮아 고로도, 투수인 구승민과 이름이 비슷하여 구승민의 별명인 투가세의 모음을 바꾸어 토가세도 있음.
받아 때립니다. 쭉 뻗어갑니다. 중견수 뒤로 갑니다. 담장 쪽 담장 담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이상 롯데에서 활약이 꼭 필요한 야수들의 별명들을 소개해보았다. 오늘도 롯데의 승리를 위해 뿅!